그 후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여 수르 광야로 들어갔는데 그 광야에서 3일 동안 길을 갔으나 물을 찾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마침내 마라에 이르러 물을 발견했으나 써서 마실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들이 모세에게 불평하기 시작하자 모세가 하나님께 부르짖으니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한 나뭇가지를 물에 던지라고 지시하셨습니다. 모세가 그대로 순종하니 물이 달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내 명령에 귀를 기울이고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이집트 사람들에게 내린 어떤 질병도 내리지 않을 것이니 나는 여호와 너희 치료자이기 때문이다. 그 후 그들이 엘림에 이르렀는데 거기에는 샘물 12개와 종려나무 70그루가 있었습니다. 그리하여 그들은 그곳에 진을 쳤습니다. 9. 하나님께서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먹이심. 이스라엘 백성은 엘림을 떠나 2월 15일 신광야에 도착하였습니다. 그때 이스라엘 백성이 그 광야에서 모세와 아론에게 원망하였습니다. 우리가 이집트 땅에서 고기 가마 곁에 앉아있던 때와 빵을 배불리 먹던 때에 하나님의 손에 죽었더라면 좋았을 것인데 당신들이 우리를 이 광야로 데리고 나와 굶어 죽게 하고 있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이스라엘 백성의 원망을 들었다. 너는 그들에게 말하여라. 너희가 해질 때에 고기를 먹고 아침에는 떡으로 배부를 것이니 내가 여호와 너희 하나님인 것을 너희가 알게 될 것이다. 그날 저녁에 메추라기가 와서 진을 덮었으며 아침에는 진 주위에 이슬이 내려 광야 표면에 작고 둥글며 서리같이 미세한 것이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그것을 만나라고 불렀으며 광야에서 생활하는 40년 동안 먹었습니다. 만나는 고수 씨처럼 하얗고 맛은 꿀 섞은 과자와 같았습니다. 그들은 또한 하나님의 명령대로 후손들에게 보여주기 위해 만나를 항아리에 담아 보관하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신광야를 떠나 르비딤의 장막을 쳤으나 마실 물이 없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또다시 모세에게 불평하였습니다. 왜 우리를 이집트에서 데리고 나와 우리와 우리 자녀와 우리 가축이 목말라 죽게 합니까? 모세가 하나님께 부르짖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보아라. 내가 호렙산 반석 위에서 네 앞에 서리니 그 반석을 쳐라. 그러면 반석에서 물이 나와 백성이 마실 수 있을 것이다. 그리하여 모세는 이스라엘의 장로들이 보는 앞에서 그대로 행하였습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시험했기 때문에 그곳을 마사라고 불렀으며 또한 그들이 다투었기 때문에 그곳을 므리바라고 불렀습니다. 여기서 사람의 구조와 성막의 구조와 이스라엘 백성의 출애굽기 과정을 보면서 어떤 관계인지를 보겠습니다. 사람의 구조는 영, 혼, 몸으로 되어 있습니다. 성막도 지성소, 성소, 바깥들 세 부분으로 되어 있습니다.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를 탈출하여 가나안 땅에 들어간 과정도 이집트 생활, 40년 광야 생활, 가나안 생활 세 부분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삼위일체 하나님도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성막은 믿는 사람에 대한 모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즉, 지성소는 사람의 영의 모형이고 성소는 사람의 혼의 모형이고 바깥들은 사람의 몸의 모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를 탈출하여 가나안 땅에 들어간 과정도 믿는 사람에 대한 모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즉, 이집트 생활은 사람의 육적인 생활이고 40년 광야 생활은 사람의 혼적인 생활이고 가나안 생활은 사람의 영적인 생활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가운데 도표를 보면 이스라엘 백성의 출애굽 여정이 나옵니다. 이집트에서 노예로 살다가 홍해를 건너고 다시 40년 광야 생활을 한 다음에 요단강을 건너고 나서 가나안에 들어갑니다. 여기에 중요한 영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이집트의 삶은 세상적인 삶을 의미하고 홍해를 건너는 것은 물세례를 의미하고 40년 광야 생활은 고난의 삶을 의미하고 요단강을 건너는 것은 성령 세례를 의미하며 가나안에서의 삶은 축복의 삶을 의미합니다. 믿는 사람도 이런 과정을 거쳐서 성화, 즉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변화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도표는 사람과 성막과 이스라엘 백성의 출애굽 과정을 비교해 놓은 것입니다. 세상적인 삶은 사람에게는 몸의 생활이고 성막에서는 바깥들의 생활이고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이집트에서의 생활입니다. 분주한 고난의 삶은 사람에게는 혼적인 생활이고 성막에서는 성소에서의 제사장의 삶이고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40년 광야 생활입니다. 그리고 평강의 축복의 삶은 사람에게는 성령 충만한 영적인 생활이고 성막에서는 지성소, 즉 하나님과 함께하는 대제사장의 삶이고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에서의 축복의 삶입니다.
이와 같이 사람의 구조가 영, 혼, 몸으로 구성되어 있다는 것을 아는 것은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매우 중요합니다. 그때 아말렉 사람들이 와서 르비딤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을 공격하였습니다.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말했습니다. 사람들을 뽑아 아말렉과 싸워라. 내일 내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들고 산꼭대기에 설 것이다. 다음 날 여호수아는 아말렉과 싸우러 나가고 모세와 아론과 훌은 언덕 위로 올라갔습니다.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겼습니다. 모세의 손이 무거워지자 아론과 훌은 돌을 가져와 모세를 그 위에 앉게 하고 해가 질 때까지 모세의 양옆에서 그의 팔을 온종일 붙들고 있었습니다. 그리하여 여호수아가 아말렉 사람들을 물리쳐 이겼습니다. 모세는 그곳에 제단을 쌓고 그곳을 여호와 니시라고 불렀습니다. 모세가 르비딤 근처 광야에 머물 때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모세의 아내 십보라와 두 아들을 데리고 모세를 찾아왔습니다. 모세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위해 바로와 이집트 사람들에게 행하신 일들과 광야 길에서 겪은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을 그의 장인에게 모두 이야기했습니다. 그러자 이드로가 말했습니다. 여러분을 이집트와 바로의 손에서 구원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스라엘에게 교만하게 굴던 그들에게 이렇게 하신 것을 보니 하나님께서 모든 신보다 위대하시다는 것을 이제야 내가 알겠습니다. 이튿날 이드로는 모세 혼자 아침부터 저녁까지 백성을 재판하는 것을 보고 조언을 한 다음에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모세는 장인의 조언에 따라 이스라엘 백성 중에서 능력 있는 사람들을 뽑아 천부장, 백부장, 50부장 그리고 10부장으로 세워 백성을 재판하도록 하였습니다. 두 번째, 시내산 언약. 이 내용은 출애굽기 19장부터 24장에 나옵니다. 1. 하나님께서 시내 산에 내려오심. 이스라엘 백성은 이집트 땅에서 나온 지 셋째 달 되는 바로 그날에 시내 광야에 이르러 시내 산 앞에 장막을 쳤습니다. 모세가 하나님께 올라가니 하나님께서 산에서 그를 불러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전하여라. 내가 이집트 사람들에게 행한 일을 너희가 보았고 또 너희를 독수리 날개로 업어 내게로 인도하였음을 보았다. 온 땅이 내 것이니 이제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가 모든 백성 중에서 내 소유가 될 것이며 또 너희는 나에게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민족이 될 것이다.
모세가 산에서 내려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모든 것을 백성에게 선포하자 모든 백성이 다 같이 대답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모든 것을 저희가 행하겠습니다. 모세가 백성의 말을 하나님께 전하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백성에게 가서 오늘과 내일 그들을 성결하게 하고 그들의 옷을 빨게 하며 셋째 날을 준비하게 하여라. 셋째 날에 나 여호와가 모든 백성 앞에서 시내산에 내려올 것이니 너는 백성을 위해 사방의 경계선을 정하고 다음과 같이 말하여라. 누구든지 산에 오르거나 그 경계를 침범하지 않도록 조심하여라. 산을 침범하는 자는 반드시 죽임을 당할 것이다. 모세는 산에서 내려와 그들을 성결하게 하였으며 경계선에 접근하지 못하도록 주의를 시켰습니다. 셋째 날 아침에 천둥소리가 나고 번개치며 짙은 구름이 산 위를 덮고 아주 큰 나팔 소리가 들리니 진에 있던 모든 백성이 두려워 떨었습니다. 시내산의 연기가 자욱하니 이는 하나님께서 불 가운데서 그곳에 내려오셨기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백성이 가까이 다가오지 못하도록 다시 한번 주의를 시키고 아론과 함께 시내산으로 올라오너라. 그래서 모세는 백성에게 내려가서 그들에게 그대로 전했습니다. 2. 십계명을 주심. 하나님께서는 시내산에서 모세에게 십계명을 주셨습니다. 나는 너를 종살이하던 이집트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 네 하나님이다. 1. 너는 내 앞에서 다른 신들을 두지 마라. 2. 너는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고 그것들을 섬기지 마라. 나 여호와 네 하나님은 질투하는 하나님이다. 3. 너는 여호와 네 하나님의 이름을 헛되게 부르지 마라. 4. 안식일을 기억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지켜라. 5. 네 부모를 공경하여라. 그러면 여호와 네 하나님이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 것이다. 6. 살인하지 마라. 7. 간음하지 마라. 8. 도둑질하지 마라. 9. 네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언을 하지 마라. 10. 네 이웃의 아내나 종이나 소나 나귀나 할 것 없이 네 이웃의 소유는 어떤 것도 탐내지 마라. 3. 여러 가지 규례를 주심. 종에 관한 규례. 사형에 처하는 네 가지 죄. 동일한 보복의 원칙. 가축의 피해 보상 규례. 도둑질에 관한 규례. 실수로 인한 배상 규례. 보관물에 관한 규례. 혼인을 미끼로 간음한 경우의 규례. 사형에 처할 죄들. 약자를 위한 규례. 신앙생활에 관한 규례. 공정한 재판을 위한 규례.
원수에 관한 규례, 사회 정의를 위한 규례, 안식일과 안식년의 규례, 3대 절기에 관한 규례, 가나안 땅에서 지켜야 할 사항. 이제 내가 네 앞에 한 천사를 보내서 길에서 너를 지키고 내가 예비한 곳으로 너를 인도하겠다. 너는 그 앞에서 조심하고 그의 음성을 들어라. 그가 너희의 잘못을 용서하지 않으리니 그를 거스르지 마라. 왜냐하면 나의 이름이 그에게 있기 때문이다. 나의 천사가 네 앞서가서 너를 아모리 족속과 헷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의 땅으로 인도할 것이고 나는 그들을 진멸할 것이다. 나는 네가 번성하여 그 땅을 유업으로 받을 때까지 그들을 네 앞에서 조금씩 조금씩 쫓아낼 것이다. 내가 네 땅의 경계를 홍해에서부터 블레셋 사람들의 바다까지, 이 광야에서부터 저 강까지로 정하고 그 땅의 주민들을 네 손에 넘겨주리니 너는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야 한다. 너는 그들이나 그들의 신들과 언약을 맺어서는 안 된다. 그들이 내 땅에 거주하지 못하도록 하여라. 그러지 않으면 그들은 너로 하여금 나를 거슬러 죄를 짓게 할 것이다. 네가 그들의 신들을 섬기면 그것이 분명히 너에게 덕이 될 것이다. 율법에는 도덕에 대한 율법과 의식에 대한 율법이 있습니다. 도덕에 대한 율법에는 십계명, 율례, 규례 등이 있고, 의식에 대한 율법에는 성막, 제물, 제사장 나라, 절기 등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율법을 선포하셨는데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도덕에 대한 율법으로 책망을 받아서 의식에 대한 율법으로 인도하시려는 것입니다. 의식에 대한 율법은 모두 그리스도에 대한 예표이므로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리스도께로 인도될 수 있도록 하시려는 것입니다. 위 내용은 회복역 성경 출애굽기를 참고한 것입니다. 4. 하나님과 언약 체결. 모세는 위와 같은 하나님의 율법과 계명을 받은 후에 시내 산에서 내려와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습니다. 모세는 제물의 피의 절반을 그릇에 담아놓고 그 피의 절반은 제단에 뿌렸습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모든 말씀과 모든 법도를 백성에게 낭독하자 온 백성이 한 목소리로 대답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모든 것을 저희가 행하며 순종하겠습니다. 모세는 그릇에 담긴 피를 가지고 와서 백성에게 뿌리며 이 피는 하나님께서 이 모든 말씀에 대하여 여러분과 맺는 언약의 피입니다. 라고 선포하고 언약을 체결하였습니다. 그 후 모세와 아론과 나답과 아비후 그리고 이스라엘의 장로 70명이 올라갔습니다.
그들은 거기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보았습니다. 그분의 발 아래에는 남보석을 깔아놓은 것 같았는데 맑기가 하늘 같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도자들에게 손을 대지 않으셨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뵙고 먹고 마셨습니다. 그 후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산으로 올라와서 여기 머물러라. 내가 백성을 가르치려고 기록한 율법과 계명의 돌판을 너에게 주겠다. 모세가 여호수아와 함께 시내산으로 올라가면서 장로들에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여러분에게 돌아올 때까지 여기서 우리를 기다리십시오. 아론과 훌이 여러분과 함께 여기 있을 것이니 누구든지 문제가 생기면 그들을 찾아가도록 하십시오. 모세가 산꼭대기에 오르자 구름이 산을 덮었는데 6일 동안 덮었습니다. 일곱째 날 여호와께서 구름 속에서 모세를 부르셨습니다. 그러자 모세는 시내산 꼭대기로 올라가서 40일 밤낮을 그곳에 머물렀습니다. 여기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7대 절기를 보겠습니다. 7대 절기는 7대 명절이라고도 합니다. 7대 절기에는 첫째, 유월절, 둘째, 무교절, 셋째, 초실절, 넷째, 맥추절 또는 칠칠절, 신약에서는 오순절입니다. 다섯째, 나팔절, 여섯째, 속죄일 또는 속죄절, 일곱째, 장막절 또는 초막절 또는 수장절이 있습니다. 7대 절기의 내용 또는 의미를 살펴보면 유월절은 이스라엘 백성이 이집트의 노예 생활에서 해방된 날을 기념하는 절기입니다. 무교절은 이집트에서 급히 떠날 때의 고난을 기념하기 위한 절기입니다. 초실절은 보리 추수의 첫 단을 드리는 절기입니다. 맥추절, 오순절은 풍성한 추수에 대한 감사를 드리는 절기입니다. 나팔절은 이스라엘의 신년의 나팔을 불며 감사와 기쁨을 기념하는 절기입니다. 속죄절은 대제사장이 1년에 한 번 백성의 죄를 속하기 위해 지성소에 들어가는 날입니다. 장막절은 추수를 끝내고 지키는 절기로 초막을 짓고 7일간 그곳에 살면서 광야 생활 동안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회고하는 절기입니다. 여기에 나오는 7대 절기의 내용은 예표입니다. 7대 절기의 예표에 대한 실체를 알려면 이전에 올린 동영상 7대 절기를 알자를 참고하기 바랍니다. 그리고 7대 절기가 나오는 성경 구절은 여기를 참고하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7대 절기는 언제 지키는지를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유대인들에게 유대력을 주셨습니다. 여기 보면 태양력이 있는데 참고하기 위해 표시해 놓은 것입니다.
7대 절기는 유대력으로 첫째 달과 셋째 달과 일곱째 달에 있습니다. 첫째 달은 니산, 셋째 달은 시반, 일곱째 달은 티슈리라고 부릅니다. 유월절은 첫째 달 14일에 지킵니다. 무교절은 첫째 달 15일부터 21일까지 7일 동안 지킵니다. 초실절은 첫째 달에 무교절 기간 7일 중에 있는 안식일, 다음 날에 지킵니다. 맥추절 또는 오순절은 셋째 달에 초실절에서 50일째 날, 즉 초실절 플러스 49일에 지킵니다. 나팔절은 일곱째 달 1일에 지킵니다. 속죄절은 일곱째 달 10일에 지킵니다. 초막절 또는 장막절은 일곱째 달 15일부터 21일까지 7일 동안 지킵니다. 이것이 7대 절기에 대한 내용입니다. 세 번째, 성막 건축을 지시하심. 이 내용은 출애굽기 25장부터 31장에 나옵니다. 모세가 산에 올라가 있는 동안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성막 건축에 대해 말씀을 하셨습니다. 성막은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입니다. 백성에게 명령하여 나에게 예물을 가져오도록 하되 즐거운 마음으로 바치는 자들의 예물을 받아라. 내가 그들 가운데 머물 수 있도록 나를 위해 성소를 짓되 내가 너에게 보여줄 성막의 모형과 그 모든 기구의 모형에 따라 그대로 만들도록 하여라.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법궤, 속죄판, 떡상, 등잔대, 성소의 덮개 4개, 성소를 세울 기둥과 받침대, 기둥을 연결할 빗장, 지성소와 성소의 휘장, 향제단, 번제단, 물동이, 거룩한 기름과 향의 제조 방법과 규례, 성막의 울타리와 문, 제사장의 복장, 에봇, 가슴 덮개, 모자와 패 등을 만드는 법을 구체적으로 알려주셨습니다. 그리고 제사장의 위임식을 위한 준비물과 위임식을 위한 제사, 위임식 제물을 먹는 방법, 위임식 기간, 매일 드릴 제사인 번제, 소제, 전제에 대해서도 자세하게 알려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성막 건축을 위해 필요한 모든 것들을 만들 수 있도록 브살렐과 오홀리압에게 하나님의 영을 충만케 하여 지혜와 총명과 지식과 여러 가지 재주를 주겠다 라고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에 있는 것들이 성막을 만드는 데 필요한 것들입니다. 자세한 것은 인터넷에서 찾아보면 알 수 있을 것입니다.